뉴햄프셔 primary 투표가 조금 전 끝났습니다. 샌더스 후보가 일 위, 부티지지가 이 위를 차지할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스페인 대사관에 침입했던 자유조선 소속의 크리스토퍼 안 씨의 재판이 또다시 연기됐습니다. 안 씨에 대한 가택연금은 계속 유지됩니다. 최근 들어 생선 가격이 삼십 퍼센트 급등하면서 문을 닫는 일식당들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한인타운 일식당들의 출혈 경쟁은 더욱 치열해졌습니다. 미국에서 열세 번째 신종 코로나 감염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중국에서 철수해 샌디에고 지역에서 격리 중인 사람이었습니다. 포레버 투애니원을 팔천백만 달러에 매각하는 합의가 사실상 확정됐습니다. 지난 천구백팔십사 년 창업한 대표적인 한인 기업의 주인이 바뀌게 됐습니다.